제주도야 내 맘을
아재개구. 어? 12112?
미치지 말고 소리를 쳐봐. 뭔 소리야 이게 웃긴 얘기야.
울고 있어.
너 어디야 지금 제주도야. 내 맘을
아, 까비! 우리가 올라가서 했는데, 아, 제일 고래뿐이 탈락했구만. 혼자 쿨이구만. 여기 전체에서 혼자 쿨이구만.
채채채 봐라 어머머 쟤 좀 봐라.
아! 아저씨구!
왼손은 허리 위로 오른손은 머리 위로. 잘생긴 부처님 다 같이 Put your hands up
아재
아, 저렴하게 들어가시네. 흐흐. 엄청 발리네.
결혼한 복숭아는 왜
와, 우리 팀 다 지금 다 1쿨이야? 그래, 그래.
수거 위로 올라간다 얼음. 너무해 너무해 그래 너는 뭐해 잘못 받아가.
채채채 봐라 어머머 쟤 좀 봐라. 아저씨 왼손은 허리 위로 오른손은 머리 위로.
잘생긴
오, 레드팀 갑자기 잘하는데? 팀아 뭐야? 오씨, 뭐야. 엄청 잘하는데 갑자기? 좋아. 레드팀 좋아. 가자, 가자. 요즘 이거 유행입니까? 이거? 이게 내부 너무 귀여운 거 아니? 이 사람도 그렇고.
채채채 봐라 어머머 쟤 좀 봐라. 아저씨 아저씨 왼손은 허리 위로 오른손은 머리 위로. 잘생긴 부처
그렇지! 이겼다. 역전! 좋아, 좋아. 나는 올콤충이기 때문에 틀리지 않아요. 아, 난 올콤충이야. 이슬혜님 반갑습니다. 느선이잖아요. 느선은 다 모두 잘할 수 있어요. 금방 하면 됩니다. 좋은 노래 많네.
어떻게 너 때문에 내 모든 말을 해. 오케이 더는 안 바뀌어 피노키오로 만들래.
그렇지! 나이스! 난 나쁜 남자야. 나쁜 남자 good! Nice.
엄마만 넌 피노키오 못 말려. Yeah, baby boy.
러비 초보 아니시라고요? 아니에요. 러비 초보를 10년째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 러비 초보를 10년째, 예, 10년째 초보인, 네, 유저입니다.
그렇지! 블루팀의 유일한 올와우 유저를 날리고 그 동시에 레드팀이 승리를 가져가는 이 패턴 너무 익숙합니다. Nice.
Baby boy.
에, 리서님 식사 맛있게 하고 오세요. 화이팅. 네, 화이팅.
되고 있잖니.
혹시 저게 고수의 키보드법과 자세인 건가요? 간지가 난다고요? 아니야. <laughs> 고수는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이렇게 잡습니다. 아, 나는 시원하고 나한테 트렌디하게 맞는 게 없어. 아, 좀 나 시원한 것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로 가야 되나? 이걸로? 이거 괜찮은데? 예, 예.
어쩐지 오늘 너를 그때나 그저 나의 손바닥이 너의 손을 감쌀 때처럼 아침에 눈 뜨기 시작할 때부터 너만 생각해. 내 맘이 벅차올라. 눈이 감길 때 내 팔이 너 You feel the same. 빛이 되어 넌 Do you feel the same? 빛이 되어 넌 날 더 않을까봐 그저 나의 손바닥이 너의 손을 감쌀 때처럼 따뜻하게 손깍지 끼고 새벽을 건너온 매일 아침이 너였으면 좋겠어.
까비!
시간이야. You feel the same. 빛이 되어 넌 날
Nice 1대1! Good good. 점수가 지고 있네. 학계 정설님이 쿨 한 번 더 치시고, 윙크, 쿨 치고, 윙크 받고님도 한 번 더 치셔봐.
지금 켜줘. 내가 채울게 널 마음속 가득 도시에 You feel the same. 오늘따라 더
쿨 치고 윙크 하고님이 올와우를 성공했네. 어우, 잘하는데? 아, 빠선하고 싶은데. 요즘은 빠선 자체도 안 하나? 어려워서? 너무 고수들이 많아져서 안 하려나? 빠선 땡기는데. 여기서 빨리 이기고 가야겠다.
58 마치 드럼 바지 B3 랩. 우린 한국 드럼의 멋을 성을 치우고 기본이 챙겨 방황하는
아오, 진짜. 열받아 버리네.
비대소리 나폭을 치지만
Asian drum, yeah, they call it boom, yeah. We hit the
Make it new, yeah.
Asian drum, yeah, they call it boom, yeah. We hit the
Make it new, yeah.
줌줌줌 드럼 눈 풀린 채로 무대 걸어다녀 하품품품 머리까지 노는 반복했대 나
아우, 진짜. 안 돼! <laughs> 아, 진짜.
꽹과리 대가라 울리는 베이스.
Asian drum, yeah. They call it boom, yeah. We hit the boom.
Make it new, yeah.
Asian drum, yeah. They call it boom, yeah.
We hit the boom, make it new, yeah. Asian drum, yeah, they call it boom, yeah. We hit the like boom, make it new, yeah. We hit the boom, we hit the boom, we hit the boom, we hit the boom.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읽어야 돼요? 한글로 발음을 굴려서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나는 못 말하겠는데. 알피스? 알피스? 그냥 피스? 흑곰님 반갑습니다. 아, 느선하기 싫어!